근데 안 하고 한번 내려가 보자. 안 하고 내려가야 되고 이게 안 하고 이렇게 해서 이거 쏟아 나와야지 형님.
딱 걸려. 그냥 쭉 내려가. 그렇지.
와, 박수야.
이건 없어.
쭉 내려와.
들어. 그렇지.
봐봐.
봐봐. 올려서 들어. 그렇지. 그렇지.
아, 봐봐.
어이씨, 오, 들어.
오, 야, 머리 치워.
그렇지.
하도 연습하니까.
좋아. 그렇지. 와. 들어.
야, 들어.
들어. 그렇지. 야, 쭉 내려가. 그렇지.
오, 이야.
뭐 하자는 거야, 진짜. 이게 바로 잭이구나.
이게
아, 요거다 딱 이거 딱 박아놓고 싹 내려가지고.
잘하잖아. 하나 해봐야 될 거야, 또. 오!
야, 여기 이런 가, 이제 틀어. 그렇지. 자꾸 들어주지.
그렇지.
이제 엔도 좋아. 엔도 좋아.
올라가서 체중을 이렇게 앞으로 실어줘야지. 체중 앞으로. 그냥 내려가. 우와, 진짜 그냥. 그렇지. 나이스. 체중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야. 올라오고, 그렇지. 여기 너무 올라와. 그렇지. 됐어.
그대로 그대로.
그렇지. 이제 잘했어. 이게 딱 되고 체중 올라오고, 체중 올라오고.
야, 엉덩이 들어. 엉덩이 들어.
앞으로.
오케이. 아, 모자라다.
여기서 자, 자전거 보내고 몸 가고. 이렇게. 몸 가고 몸 당기고. 다시 무조건 가요. 가. 뛰지 말고 내려가. 됐어. 자, 다.
껌지 말가.
안 돼, 안 돼. 너무 늦어, 너무 늦어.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발 찍었어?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아까 뜬 거야. 가봐.
야, 가자. 가자. 맞아. 그대로 그대로.
그렇지. 오, 나이스. 오, 됐다.
앞으로 앞으로.
야야야. 됐다. 오, 나이스. 또. 봤어.
그대로 그대로 쭉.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자, 안다.
80점 잡으시면 돼요.
발 괜찮아. 봐야 되는데.
완전 정상을 못 탔어.
됐어, 됐어, 됐어. 가.
오. 완전
나이스.
또 일로 와, 또 일로 와.
예, 또 저쪽으로 가는 바람에 이제, 됐다.
오케이, 오케이. 일부러 그거 하려고 그런 거지. 같이 말아줘야지. 같이 자전거 앞으로 같이 말아주라고 이렇게. 말아줘야 여기가 도끼가 되지. 그러니까. 말아, 앞으로 말아. 그렇지. 잘했어. 오, 나이스. 이번에
됐다, 됐다.
힘을.
근데
그렇지. 얼마나 하니까 하강하니까 왜 이렇게 내려간단 말이야. 앞으로 실어, 앞으로 실어야지.
됐잖아, 됐잖아.
오, 됐다.
됐어.
정확했어.
됐다.
됐다.
오, 야, 야, 왜 그거를 잘하냐 또?
정확했어, 코스가.
야, 진짜 신기하네 진짜.
오!
오케이, 됐다, 됐다. 오케이. 오, 나이스.
그냥 와. 아, 됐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 됐다.
와, 가. 가지 왜? 됐어, 가, 가, 가.
좋다.
아이씨, 저.
쳐버리니까.
천천히.
좋다. 좋아, 좋아.
아, 야, 이제 지대로다, 야.
예, 제일 부드럽다.
그렇지, 그게 100점이다, 100점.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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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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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됐다, 됐다.
아!
뭐 그냥 올라가.
호핑이라고요. 쭉 내려가면 되는 거.
그렇지. 그래. 아이씨. 어이, 좋아. 그거만 잡고.
이런.
저자를 잡으라고. 씨. 어디로 내려가, 내려가 갈 거야.
내려, 내려.
내려.
그거 참 쉬워.
나이스. 아, 오, 나이스.
나이스.
이야. 왜? 오, 나이스.
아이코 씨.
좋다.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야, 이거, 요.
됐어, 됐어.
됐다. 가버려, 가버려. 그래, 아무렇게 가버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좋다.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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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냥 가버려.
오, 좋다.
오케이. 100점. 좀 타고 와. 나 혼자.
우씨.
한 페달을. 로도 가자. 거기까지 꺼고.
턱 치고 내려와, 그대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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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그렇지, 그렇지. 이제 가. 페달링 그게 돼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려와.
이게 살찌는. 아, 이게 이거.
중간 타, 중간. 그렇지. 너무 깊어. 됐다.
아씨.
땡!
물이 자꾸 올라가지고.
됐네.
아씨.
됐어.
급하게 올라가려면 안 돼.
많이 묻었어요.
네네네네.
됐다.
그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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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여기서 점수를 똑같이 주도 상급이 불리해. 오, 잘 가, 가. 어. 그렇지.
여기 저 뭐냐 저기.
무리하지 마요. 다른 데는 점수가 다 틀린데 여기는 점수는 똑같아. 상급은 뭐 두 개를 안 돼. 내가 눈에 안 들어오는 거야. 절대 빼고 못
어.
이쪽으로 내려오면 안 되지. 어디길래 난 티스님인 줄 알았어. 아이고, 제가 또 저가 잘 못합니다.
이러면 아웃이야.
중상.
상급, 중급.
아, 중상급, 중급, 상급으로.
그러지, 그러지. 어디로 가냐? 중급으로 가려고?
됐어?
오케이.
네. 어. 아니, 그냥 천천히 내려가. 가.
그래.
발을 뭐, 발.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 아, 기가 막혀. 됐어? 천천히 가, 천천히. 놓아. 호. 하나, 둘. 호.
아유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만해.
보세요. 좋았어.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
딸이네. 왔어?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됐다.
가, 하면 돼. No, no.
괜찮으셨다고요?
일로 지나갔지?
지나갔어.
길에서 없어. 우리 저같이 갔다 왔어. 올라오니까 없어. 어, 좋아.
나는
대진 그까지 가서
아니 나는.